자, 내친 김에 우리 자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저번 시간에 했던 자, 음운에는 분절음운과 비분절음운이 있는데 우리 분절음운의 모음, 자음 이렇게 나눴었죠. 그래서 모음이라고 하는 거는 폐에서 공기의 흐름이 방해를 받지 않고 나오는 소리, 자음은 방해를 받고 나오는 소리, 그리고 모음을 단모음 열 개, 이중모음도 상향, 하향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분절음운 중에서 소리가 방해를 받고 나오는 자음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기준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기준 세 가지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자음의 기준 첫 번째 조음 위치고요. 어디서 소리 나는지. 두 번째 조음 방법이 됩니다. 딱딱대. 세 번째는 소리의 세기인데요. 사실 소리의 세기는 초등학생도 다 알아요. 우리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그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음표를 만들기 위해서는 사실 조음 위치와 조음 방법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자음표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어디에 뭐가 들어가고 사실 요게 제일 문제거든요. 세종대왕은 매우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자, 내 머리를요 이렇게 반으로 쪼갠다고 생각을 해서 그림을 그릴 겁니다. 자, 입술이 앞에 나와 있고요. 요게 이제 이빨이겠죠? 이거 나눈 거예요, 지금. 입 천장이 있고요. 자, 목구멍 이렇게 넘어가고 혀가 이제 이렇게 닿겠죠. 여기 보시면 전 지금 손이 더러워서 만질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만져보시면 혀의 가장 중간, 입천장의 중간 부분이 쭈글쭈글하고 딱딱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는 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종대왕이 우리 만들 때 발음기관의 모양을 상형해서 만들고 거기에 획을 더해서 소리의 세기를 어, 강조했다. 이렇게 배웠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입술 모양대로 간 입술 소리가 맨 처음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빨과 혀끝이 만나는 게 사실은 여기에요. 여기, 여기. 윈 이빨 뒤에 잇몸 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는 지금 굳이 나누지 않고 이빨 소리와 혀끝 소리를 이렇게 묶어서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세종대왕은 입소리와 어, 잇몸 소리를 나눠서 표현을 하긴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딱딱한 부분이 센 입천장. 그 다음에 여기 목구멍 넘어가는 여기 악 하면은 토하는데 거기가 여린 입천장이고요. 그 다음에 목구멍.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갑니다. 입술 소리가 맨 앞에 있죠? 그 다음에 요거를 혀끝과 잇몸, 입소리가 뒤에 다는 입소리라고 해도 되고요. 자, 잇몸 소리 혹은 혀끝 소리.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센 입천장. 그 다음에 목구멍 넘어가기 전 여린 입천장. 그 다음에 목구멍, 목청 소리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부터 이 그림 생각하면서 순서대로 나오면 되고요. 세로축이 바로 조음 방법인데요. 원래 예전에 나 때는요, 조음 방법을 크게, 아, 이게 적네요.
조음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먼저 나눠서 울림소리, 안 울림소리를 이렇게 나눴거든요. 그래서 안 울림소리, 울림소리. 목청이 울린다 안 울린다 이건데요. 지금은 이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요. 우리말은 한 글자 한 글자 보시면 전부 다 모음 하나는 들어가요. 그런데 모음이 다 울림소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기역만 발음하려고 해도 모음이 들어간 채로 발음이 되기 때문에 다 울려요. 그래서 이건 의미가 없고 우리는 이 안 울림소리, 울림소리는 이 표를 나누기 위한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울림소리에 코 비자예요. 코를 거쳐서 소리가 나는 비음과 흐를 류입니다. 유음. 요렇게 두 개로 나누고요. 안 울림소리에 이제 방법이 나오는 거예요. 닿았다 터지면 터지는 게 파열이죠. 파열음. 안 닿으면 마찰이에요. 파열음에서 시작해서 마찰음으로 끝나는, 그래서 파찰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입술 소리부터 한번 생각을 할게요. 입술 소리, 아까 그림을 지웠네요. 자, 입술부터 나오는 거죠. 입의 모양을 따서 입 구자, 네모난 거를 세종대왕이 만들었어요. 그럼 미음을 발음을 하기 위해서 음, 미음을 하려고 했는데 음, 닫았다 시작해죠. 그럼 이 닫아 있을 때 입으로 공기가 나오지 않으니까 어디로 나와요? 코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코로 먼저 나오는 음, 미음은 입술 소리의 비음이 되겠고요. 여기에 획을 더해서 소리의 세기를 어, 보여준다고 했죠? 자, 여기에 획을 이렇게 위로 더하면 브가 됩니다. 비읍. 브라고 하는 거는 다 다 터지죠? 그래서 브, 뿌, 프. 이게 이제 세 번째인 소리의 세기인 거예요. 브, 뿌, 프 같이. 자, 그 다음에 잇몸 소리로 넘어갑니다. 아까 여기다 다시 그려야지. 이빨이 이렇게 있고요. 입천장이 있고 혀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 시옷이 나오는 요 모양, 이빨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 모양대로 가는 거예요. 스를 발음하려고 했더니 스는 안 닿죠. 안 닿기 때문에 안 닿는 음은 마찰음입니다. 자, 그래서 스, 스. 그 다음에 혀끝이 닿는 요 모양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는데 느도 발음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음 먼저 되죠. 혀가 막아요. 입에서 나오는 공기를. 그래서 코 먼저 나옵니다. 음가 되고요. 여기에 획을 하나 더해요. 그럼 드가 되죠. 드는 닿았다 터져요. 드, 드, 트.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사실은 획을 더하는 건 아니지만 여기다 획 하나만 띡 더하면 르가 되죠. 유일하게 흐른 르, 융. 자, 다음에 여기 쭈글쭈글한 입천장, 센 입천장 말씀드렸는데 유일한 센 입천장, 유일한 파찰음, 츠츠츠밖에 없습니다. 발음을 해보시면 이 센 입천장이 닿았다가 터지면서 마찰음으로 가요. 츠, 츠, 스 이렇게. 그래서 센입천장 파찰음 하나밖에 없고요. 자, 여기 목구멍 넘어가는 여기 원래 세종대왕은 어금니를 본떠서 만들긴 했지만 우리는 이 목구멍 넘어가는 여린 입천장입니다. 다 다 터지죠? 그, 끄, 크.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게 바로 여기 자리에 있는 비음 으가 해당이 됩니다. 이거를 쉽게 이해를 하려면요. 그, 끄, 크, 으를 연달아 세 번만 발음해 보시면 아, 그, 끄, 크 닿았던 그 여린 입천장이 울리면서 으가 소리가 나는구나. 거기 근육이 긴장이 됐다가 딱 풀리는 걸 느낄 거예요. 그, 끄, 크, 으, 그, 끄, 크, 그, 끄, 크, 으 했다가 딱 멈추면 으 하면서 힘이 들어가는 게 바로 그, 끄, 크 닿았던 자리거든요. 그래서 그, 끄, 크, 으 혼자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 으가 여린 입천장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 근육계 긴장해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목구멍 넘어가는 여기 흐밖에 없어요. 흐. 근데 흐는 안 닫고 소리가 나기 때문에 목청소리 이렇게 하나 땡. 자, 그러면요 우리 자음도 다 끝난 겁니다. 기준 세 개. 그래서 그림을 떠올리면서 그림을 떠올리면서 순서대로 가로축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세로축은 좋은 방법에 따라 제가 푸푸푸, 트트트, 크크크 얘기한 게 사실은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나눈 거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그릴 수 있도록 어, 그림도 여러분들이 내 반 모양을 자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서 세종대왕을 떠올리면은 네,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어렵지 않게 발음 한 번씩 해보시면 네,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우린 여기서 넘어가서 음운 변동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